안녕하세요. KNIME Node pipeline 어, Workflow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에 Work Editor 화면이 있습니다. 아, 노드는 어, 다음과 같이 다양한 아웃풋과 어, 인풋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아웃풋에서 클릭을 하여서 인풋으로 drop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손쉽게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한 개의 아웃풋에서 어, 다양한 어, 노드의 인풋에 연결할 수 있지만 어, 인풋은 한 개의 아웃풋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어, 네모로 보이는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게 어, 피엠엠엘이 정보가 어, 나가는 곳입니다. 어, 피엠엠엘은 다음과 같이 어, Project Model Markup Language입니다. 노드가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모델 정보를 어, 다른 노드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과 같이 drag and drop을 통해서 연결할 수 있으며 어, 예를 들면 Linear Regression Runner, 여기서 가지고 있는 회귀 모형 모델을 어, 프레, 어, Regression Predictor 노드로 어, 가져오는 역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정보를 여기로 가져다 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피엠엠엘입니다. 어, 노드는 길이와 상관없이 어, 길게 그리고 어, 다양하게 연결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Workflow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다음과 같이 작업이 된 Workflow 프로젝트에서 이 프로젝트를 다른 곳에 사용하거나 저장하고 싶을 경우에 이 프로젝트 쓰리를 어, 예를 들어서 오른 어, 여기 Workflow 프로젝트 어, 콘솔에 어, 어, 창에서 오른쪽을 누르시고 이제 Export KNIME Workflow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어, 이 zip 파일로 저장을 해서 내보내시게 됩니다. 음, Finish를 누르시면은 저장이 시작되고요. 다음과 같이 방금 설정한 창에 어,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프로젝트를 가져오는 걸 하, 하실 텐데요. 어, 프로젝트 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뒤에 다음과 같이 어, Import KNIME Workflow를 하시면 음, Select Archive File에서 zip 파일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KNIME Project 투를 가져오시면은 어, Workflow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Finish를 누르시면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이 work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이 그룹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어, 프로젝트를 모아서 그룹으로 넣을 수 있는데 이러한 과정은 오른쪽을 누르셔서 어, 새로운 Workflow 그룹을 클릭해 주시면 프로젝트 어, 그룹을 이름을 설정해 주시고 다음과 같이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만들어진 그룹에는 닫혀진 어, 이 work project는 열린 상태입니다. 이, 이 프로젝트를 닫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close를 누르시면은 닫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파일에 들어가셔서 음, close를 누르시면은 모두 다 닫히게 됩니다. 이 닫힌 상태에서 drag and drop을 통해서 넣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들어간 어, work project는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 그룹을 추가하실 때는 다음과 같이 어, 이 workflow, work project를 어, 종료하신 다음에 이제 넣어주시면 Workflow 그룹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